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잘 지내고 계시죠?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지속되면서 이렇게 다시 온라인 건강교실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집에만 계시기 많이 답답하실 것 같습니다. 우리 모두 장기간의 집안 생활에 지쳐 있지만 면역력 강화가 중요해진 만큼 건강과 관련한 다양한 정보를 알아두는 것이 필요한 때인 것 같습니다. 이번 일월과 이월에 걸쳐 진행되는 건강교실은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배포한 영양, 위생 관련 자료들을 바탕으로 어르신들이 건강한 생활을 하는 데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들을 전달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은 건강교실 첫 번째 시간으로 감염병 예방을 위해 손 씻기가 중요한 이유에 대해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배포한 자료를 통해 알아보려고 합니다. 코로나십구, 겨울철에도 발생하는 노로바이러스 식중독 등 여러 가지 질병을 예방하는 데 손 씻기가 중요하다는 사실은 다들 알고 계시죠? 코로나십구, 식중독, 수인성 등 식품 매개 감염병은 모두 세균과 바이러스에 의해 일어나는 질병인데요. 이러한 질병의 칠십 퍼센트가 손을 통해 감염이 된다고 합니다. 바이러스가 묻은 손으로 눈이나 코, 입을 접촉해 감염이 일어나며 날 음식을 취급한 손으로 식사를 하여 감염이 되기도 하고 화장실에 다녀오거나 질병을 가진 동물의 분변을 손으로 만진 후에도 손을 잘 씻지 않으면 감염이 일어납니다. 그렇다면 손 씻기를 잘 해야겠죠? 손 씻기 언제 하면 될까요? 정답은 수시로 자주자주입니다. 손은 이럴 때마다 씻어주세요. 음식을 먹거나 준비하기 전에, 돈을 만진 후에, 화장실을 다녀온 후, 화장실 다녀온 어린이를 닦아준 후, 날고기, 가금류, 생선 같은 날 음식을 취급한 후, 코를 풀거나 기침, 재채기 후에, 애완동물을 만진 후에, 동물이나 조류 등의 분비물을 다룬 후, 쓰레기를 만진 후, 아픈 사람을 간병한 후, 베인 상처를 다룰 때에는 잊지 말고 꼭 손을 깨끗하게 씻어 주어야 합니다. 그럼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손 씻기의 올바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주 올바르게 깨끗하게 그리고 비누로 꼼꼼히 삼십 초 이상 씻어야 합니다. 손을 제대로만 씻어도 세균의 약 구십구 점 팔 퍼센트가 제거된다고 하니 모두 잊지 말고 올바른 손 씻기 육 단계를 일상 속에서 실천해야 할 것 같습니다. 화면에 올바른 손 씻기 육 단계를 꼭 참고하여 주세요.
만약 올바른 손 씻기 육 단계의 방법으로 손 씻기가 불가능하다면 다음과 같은 다른 대체 방법이 있으니 참고하여 주세요. 첫 번째, 물로만 씻어도 구십 퍼센트의 균이 제거된다고 합니다. 두 번째, 손세정제 사용. 세 번째, 손세정 물티슈 또한 대체 방법입니다. 하지만 손소독 물티슈가 아닌 그냥 물티슈는 균 제거의 효과가 미미하여 오히려 균을 손 골고루 퍼지게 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. 손을 씻었다면 말리는 것도 중요합니다. 건조 시 공용 수건을 사용하기보다는 개인용 수건이나 일회용 종이 타월, 세정이 잘 된 건조기 등을 사용하는 올바른 방법으로 잘 건조해야 합니다. 이렇게 해서 감염병 및 질병 예방수칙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. 올바른 손 씻기만으로도 구십구 점 팔 퍼센트 예방이 가능하다고 하니 자주 꼼꼼히 올바르게 손 씻기를 통한 모두의 노력으로 코로나십구를 하루빨리 끝낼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. 다음 이 회차 건강교실은 면역력 바로 알기, 면역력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건강교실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